달토끼의 징검다리 조예지. 당신이 그리우면 밤하늘을 바라본다. 눈물이 차오르면 밤하늘을 바라본다. 약속 하나 지키지 못하고 떠난 당신. 편지 한 장 남기지 못하고 떠난 당신. 떡이 좋다고 말하던 당신은 달에 가서 달토끼와 떡을 지으며 사는지, 달에 가서 달토끼의 떡을 먹으며 사는지, 아직도 떠오르면 내 마음에 노을이 지는데, 아직도 떠오르면 내 마음에 파도가 치는데, 불쑥 떠나간 당신은 달에 가서 달토끼와 떡을 지으며 사는지, 달에 가서 달토끼의 떡을 먹으며 사는지, 무수히 수놓인 달토끼의 징검다리, 나도 밟을 수 있다면, 무수히 빛나는 달토끼의 징검다리, 나도 지날 수 있다면, 안부를 물을 수 있을 텐데, 안부를 전할 수 있을 텐데. 매일 달이 뜨면 달토끼에게 묻는다. 너의 징검다리 나도 빌릴 수 있겠냐고. 매일 별이 뜨면 징검다리에게 묻는다. 한 번만 내 앞에 떨어져 줄 수 없겠냐고. 내 눈과 그 눈 한 번 맞출 수 없겠냐고. 내 손과 그 손 한 번 잡을 수 없겠냐고.